본격적인 이앙철을 앞서서 승용 이앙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승용 이앙기로 모를 심기 이전에 우리가 이앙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모판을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60cm, 30cm, 이게 모판의 표준 규격이 되겠습니다. 요 모판에 먼저 상토 밑에 흙을 1차 깐 다음에 여기에 그 농약 성분이 들어있는 물을 관수를 합니다. 관수를 한 상태에서 요 위에다가 볍씨가 파종된 부분을 요 판 한 상자에 300g 정도를 여기다가 뿌려줍니다. 위에다 흙을 다시 복토를 해주시면은 밀파 소식 재배를 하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요 판은 보통 10개에서 12개 정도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50주, 한 평당 50주를 심을 때 그 얘기고, 인력 낭비도 있지만은 여기에 들어가는 그 농자재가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밀파 소식 재배로 지금은 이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파종이 끝나면은 상자를 10단에서 15단까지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놨다가 요 상자에서 모가 싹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요 상자가 위로 부풀어 올라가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 모판을 그 논에 모짜리 판에 이것을 차곡차곡 놓고 부직포를 덮어놓은 상태에서 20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이앙을 할 수 있을 만큼 모가 자라기 시작하거든요. 이것이 준비가 되면은 이제 이앙 작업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사람이 뒤에서 밀고 끌고 다니는 보행 이앙기가 있고, 앉아서 자동차 핸들 운전하듯이 하는 이렇게 승용 이앙기가 있다. 99% 이상이 승용 이앙기를 사용을 하고 있다. 자, 여기에 모를 심어주는 이앙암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앙암이 지금 한쪽에 두 개, 이런 식으로 달려 있는데, 이것은 고속으로 이앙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져 있는 거고, 자, 이앙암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6개로 구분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6조식 승용 이앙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7, 8 이 이앙함이 추가가 된 기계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8조식 이앙기도 지금 현재 많이 농가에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부모님 집에 승용 이앙기를 좀 사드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하게 오늘 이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가격은 보통 2,500만원에서 6,500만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앙기가 우리가 자동차식으로 기아식으로 변속을 하는 그런 이앙기가 있고, 오토매틱, 그죠? 클러치만 손으로 움직이면은 기아가 자동 변속되는 무단 변속 HST가 장착되어 있는 이앙기가 거의 100% 지금 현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에서 보급되고 있는 승용 이앙기는 휘발유를 쓰는 가솔린 엔진이 있고 경유를 쓰는 디젤 엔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엔진 마력수는 보통 18마력, 20마력 그 정도 수준에서 지금 현재 운영이 되고 있고, 그러면 이앙기가 뭐가 어떻게 심어지는 내용이 되느냐, 그걸 알아야 되는데, 지금 요 이앙함이 3.3제곱미터 한 평당 모를 뽑아주는 숫자가 37줄을 심어주느냐 50줄을 심어주느냐 기아 변속을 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이앙함은 끝에 부분에 정렬을 해준 다음에 모판을 여기에다가 한 판, 두 판 이렇게 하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12판, 모판이 12판이 여기에 탑재가 되는 것이고, 탑재된 모판 가지고는 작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앞쪽에 보조로 지금 현재 여기에 모판을 걸을 수 있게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양쪽으로 하니까 12개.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24판이 들어갑니다. 24판이 들어간다고 봤을 때 한 마지기에 12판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제 24판이 탑재가 됐으면은 몇 마지기가 한번 이앙기가 움직였을 때 몇 마지기를 심을 수 있다는 그런 공식은 젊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금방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 70마지기에서 50에서 70마지기 정도를 작업을 할 수가 있다.
50에서 70마지기는 금액적으로 따진다고 보면은 한 마지기 심는데 25,000원 정도. 이 28cm를 요 침이, 분리침이 찍어 내리는데 이걸 18번을 나눠서 찍을 거냐, 아니면은 24번을 찍을 거냐, 그것도 기계 자체적으로 사람이 인위적으로 조정을 해 주셔야 되는 내용이고, 지금 70주나 뭐 60주를 심는다고 봤을 때는 기계에서 20번 뛰는 걸로 이렇게 그 조정이 돼 있을 건데, 만약에 50주를 심는다고 하면 24번, 이것을 24번에 나눠서 분리침이 찍어 내릴 수 있게끔 그것은 운전하시는 분이 조정을 해 주셔야 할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침은, 여기서 침이 하는 역할은 단지 여기에 있는 모판에서 모만, 요놈은 모판에서 모만 이렇게 찍어 내려주는 역할만 합니다. 이것이 찍어 내려주기만 하면은 땅에 닿았을 때 요 모가 지면에서 이게 떨어져서 모가 심어주는 역할을 해줘야 하는데, 단지 이 분리침이라는 것은 모를 모 상자에서 단지 찍어 내려주는 역할만 하고, 그 뒤에 하는 그 역할은, 분리침은 분명히 앞에서 모만 찍어 내려주는 역할을 하고, 뒤에 있는 포크는 땅에 들어갔을 때 모를 사람이 손으로 뽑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이 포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앙함을 한쪽 끝선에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모판을 공급을 하겠습니다. 모판을 뗐을 때 이 뿌리와 뿌리끼리 서로 엉켜가지고 매트, 하얀하게 매트 형성이 잘 돼야 하는데, 이건 지금 오늘 그 촬영을 하기 위해서 갑자기 농가 걸 한 판을 들고 왔다 보니까 매트 형성이 덜 된 상태라. 자, 지금 요 뒤에 포크가 앞에 있는 침은 모만 끌어내고 뒤에 있는 포크에 의해서 땅에 심어주는 그런 역할을.
자, 이렇게 하면은 모가 지금 현재 논에 어떻게 심어진다는 그 내용까지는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우리 자체적으로 기술력을 개발을 해서 이런 농기계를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쉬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모를 심고 이렇게 하는 내용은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정확하게 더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